이번 영상은 순환운동입니다. 순환운동은 근력을 강화하고 호흡 순환 기능을 향상시켜 심폐지구력 등 유산소 운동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총 4가지 동작을 한 세트로 구성하였습니다. 세트 수를 증가시키거나 한 가지 동작의 반복 횟수를 증가시켜 개인의 체력 수준에 맞게 운동량을 증가시켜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동작은 무릎 들기 동작입니다. 오른발 왼발 한 번씩 번갈아 가며 허리 높이까지 들어준 후 4번씩 들어주면 됩니다.
함께 운동해요. 인생은 즐겁게 신나게 운동은 우리들의 친구. 생활체육 현장엔 언제나 활력이 넘쳐요.
두 번째 동작은 네발기기 동작입니다. 바닥에 엎드려 네발기기 자세로 팔과 다리를 서로 교차하여 들어준 다음 10초 정도 유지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등이 굽어지거나 허리가 휘어지지 않도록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주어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여야 합니다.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루 30분 함께 운동해요. 건강과 행복을 느껴요.
세 번째 동작은 플랭크 동작입니다. 플랭크 동작 또한 네발기기 동작과 마찬가지로 몸의 정렬이 무너지지 않도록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주고 오른쪽 왼쪽 다리를 번갈아 들어준 후 10초 정도 유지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신나는 스포츠 7330 7330 7330 일주일에 3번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은 스쿼트 동작입니다. 기본 스쿼트와 보폭을 넓게 하여 와이드 스쿼트를 번갈아 실시하면 됩니다. 무릎이 발끝의 방향을 향하게 하며 뒤꿈치를 밀어내는 느낌으로 올라오면 됩니다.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루 30분 함께 운동해요. 7330 7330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루 30분 함께 운동해요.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루 30분 함께 운동해요.